안녕하세요, 겜상무입니다. 자, 오늘은 밀리터리 and 전쟁 게임을 준비해봤습니다. 밀리터리 전쟁 게임도 대중적인 게임부터 대중적이지 않은 시뮬레이터 게임까지 다양하게 있지만 오늘은 많은 게이머들에게 사랑을 받은 게임, 실제 특수대원들이 극찬했다는 게임, 그리고 개인적으로 재밌게 즐겼던 게임 위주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상전투뿐만 아니라 하늘과 바다 위에서의 대표적인 밀리터리 게임들도 소개해드릴 텐데요. 특히 오늘 게임 중에 처음 입문하는 시청자분들을 위한 간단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밀리터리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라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카테고리별 게임 소개, 그리고 게임 뉴스 등 다양하고 유익한 컨텐츠로 발빠르게 찾아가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에프피에스의 대표 게임 시리즈 콜 오브 듀티입니다. 에프피에스 게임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콜 오브 듀티 게임 시리즈인데요. 그중 콜 오브 듀티 포 모던 워페어는 에프피에스의 판도를 뒤흔들었습니다. 이 게임이 나온 이후 십 년 동안 에프피에스 게임은 이 게임의 그늘 아래 있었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죠. 우리나라에서 에프피에스 게임 하면 서든어택, 스페셜포스, 배틀그라운드 같은 온라인 게임이 떠오르시겠지만 콜 오브 듀티는 캠페인부터가 엄청난 그래픽과 반전 스토리, 속도감 있는 연출로 블록버스터급 영화 속의 한 장면의 주인공이 된 듯한 느낌을 줍니다. 게임 내 작전 수행이나 모션을 보고 실제 특수부대원들이 극찬했다고 할 정도입니다. 그렇다고 온라인이 등한시되는 것도 아닙니다. 상당한 유저층이 콜 오브 듀티의 온라인에 접속하죠. 이 게임도 리마스터되어 현세대기에서 발전된 그래픽으로 즐겨볼 수 있었지만 오늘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시리즈는 리마스터 이후에 나온 모던 워페어 리부트입니다. 물론 이 게임도 이런저런 많은 비판을 받았지만 그 누구도 까지 못하는 부분이 그래픽과 총기 디테일입니다. 이 게임의 총기 디테일 이후에 많은 에프피에스 게임들이 이 게임의 영향을 받아 발전적으로 변할 정도였죠. 사실 밀덕들이 원하는 게 바로 이런 고증이나 현실감이거든요. 총기 엔진은 물론이고 탄피 소리, 총구 모션, 탄알뭉치의 무브먼트, 그리고 총기들 각각의 디테일을 전부 살려서 표현했고 심지어 탄창의 잔탄, 좌우상탄 묘사까지 디테일하게 표현해서 밀덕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그래픽도 많이 발전했는데 역대 콜 오브 듀티 시리즈 중에서 압도적으로 좋은 그래픽을 보여주기 때문에 좋은 연출과 시너지를 이루어서 캠페인 진행 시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이 게임을 기반으로 한 워존이 출시되었고 꽤 흥행을 이끌었습니다. 제가 이때 확실히 느낀 건 뭐냐면은 똑같은 배틀로얄 시스템인데다가 출전 인원도 더 많은 워존인데 배그와 동일 플스 버전에서 비교해보면 콜 오브 듀티가 왜 에프피에스의 명가인지 보여주는 그래픽과 연출, 최적화를 자랑했습니다. 플스판 배그는 좀 봐주기가 힘들더라고요. 어쨌든 온라인도 좋지만 너무 고인물들이 많고 시스템이 어려워서 입문이 망설여지신다면 진짜 캠페인이라도 한번 즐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모던 워페어 이후 동일 엔진으로 블랙옵스 콜드워, 뱅가드가 연이어 발매되었는데 개인적으로 콜드워까지는 진짜 재밌게 플레이했고 뱅가드는 중도 하차했습니다. 모던 워페어는 현대전, 콜드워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냉전체제, 뱅가드는 이 차 세계대전으로 시간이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시대 배경을 갖고 있으니 원하는 시리즈를 골라서 플레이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참고로 이 차 세계대전 배경의 총게임은 뱅가드 말고도 더 많으니까 더 찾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현재 콜 오브 듀티 시리즈의 온라인 환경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기는 어렵겠지만 할인도 자주 하고 접할 기회가 많기 때문에 수려한 그래픽과 특수부대원이 된 것 같은 기막힌 연출, 총기 디테일을 느껴보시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특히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가 있으신 분들은 블랙옵스 콜드워의 총 쏠 때의 저구경 트리거 느낌이 진짜 실감납니다. 저는 진짜 이게 기억에 남게 했어요. 이 게임의 플랫폼은 피씨, 플스파이브, 엑스박스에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방금 소개드린 콜 오브 듀티 시리즈의 라이벌 배틀필드입니다. 배틀필드의 특징은 육십사 대 육십사로 굉장히 많은 인원이 실제 전쟁을 방불케 하는 게임 구도가 압권입니다. 한 예로 콜 오브 듀티 시리즈를 비롯한 기존 에프피에스 게임들은 벽과 같은 구조물에 숨으면은 백 퍼센트 엄폐가 됐지만 배틀필드는 그런 거 없습니다. 탱크로 건물을 날려버리기도 하고 비행기로 폭격이 가능하기도 하죠. 그래서 콜 오브 듀티도 멀티가 물론 유명하지만 진짜 전쟁터를 방불케 하는 멀티플레이가 배틀필드의 정체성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실제로 저도 캠페인을 하다 말고 멀티플레이만 즐기기도 했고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콜 오브 듀티와 항상 비교당하고 서로의 장점들을 차용하기도 하면서 선의의 경쟁을 하였습니다. 확실한 건 둘 다 에프피에스 게임이긴 하지만 배틀필드는 전쟁의 느낌이 더 잘 살아있는 멀티플레이 위주의 게임인데 저는 그 중에서도 배틀필드 원을 추천드립니다. 아니, 이걸 추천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이 게임 이후에 이연타석 헛스윙으로 현재는 회사의 존망에 걸려있을 정도입니다. 어쨌든 배틀필드 원은 굉장히 특이하게도 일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기나 비행기, 탱크 등이 아주 생소해요. 심지어 게임 중에 말을 타고 전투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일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하기 때문에 게임 이름이 배틀필드 원인 것이지 첫 번째 게임이란 뜻이 아닙니다. 독일, 영국, 미합중국, 이탈리아, 프랑스, 오스트리아, 러시아 등등 굉장히 많은 국가가 등장하고 앞서 말씀드린 처음 보는 총기들과 전장들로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근데 진짜 재밌어요. 진짜로. 진짜 전쟁 느낌을 받는 것 같기도 하고 각 병과마다 역할이 있고 진짜 시가지 전투하는 느낌, 그 안에 탱크 몰고 싸우는 느낌이 나서 한동안 정말 재밌게 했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멀티플레이를 즐겨보시려고 한다면은 현재는 피씨로는 핵 관련 방비가 전혀 안 되어 있어서 게임을 즐기기가 힘들 거고 플레이스테이션이나 엑스박스로 즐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콘솔에서는 핵이 거의 없다고 봐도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콘솔로 하시면은 키보드 마우스가 아니라서 좀 많이 어려울 거예요. 키보드 마우스를 꽂을 수 있는 컨버터를 판매하고 있긴 한데 이 방법이 옳으냐 아니냐로 말이 많긴 합니다. 싱글 플레이도 무작정 나쁜 편은 아니어서 구매를 하셨다면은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픽도 좋고 연출이나 이런 것들 빼놓을 거 없이 좋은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혹시 헷갈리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이 다음에 나온 이 차 세계대전 배경의 배틀필드 파이브와 미래전인 이공사이는 그냥 거르시면 됩니다. 역사 공부를 한 사람만 플레이가 가능하거든요. 온갖 막말과 서비스 문제로 재평가의 기회들을 빵빵 걷어차버리고 현재는 이 게임들이 폭망하는 바람에 옛날 게임인 배틀필드 원이 할인도 자주 하고 해가지고 유저들이 다시 유입되고 활성화가 돼버릴 정도였다니까요. 저 두 게임은 하지 마시고 배틀필드 원만 하시고, 혹시라도 이공사이 이후에 정식 후속작이 나온다 하더라도 먼저 덜컥 사지 마시고 평가를 쓱 본 다음에 발을 담그시길 추천드립니다. 어쨌든 진짜 전쟁 느낌이 물씬 나는 수작 배틀필드 원이었습니다. 플랫폼은 피씨, 플레이스테이션, 엑스박스 전부 발매되었습니다만은 멀티플레이는 플레이스테이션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바다 위로 가봐야 되겠죠? 바로 월드 오브 워십의 콘솔 버전 레전드입니다. 월드 오브 워십 레전드는 워게이밍사가 개발한 월드 오브 탱크와 워플레인에 이은 해상전투 게임이며, 워게이밍은 회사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전쟁 밀리터리 게임의 진짜 진심인 게임사인데요. 특히 월드 오브 탱크의 경우는 한 엠엠오 서버의 최다 플레이어가 동시 접속한 기록으로 무려 기네스북 기록을 가지고 있을 정도입니다. 사실 해상전투 게임은 이 게임 말고 대체제가 없는 데다가 어, 게임의 완성도가 높은 편이어서 해상전투를 하고 싶은 유저분들이라면은 그냥 이 게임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심지어 게임이 무료예요. 기본적으로 월드 오브 워십은 일, 이 차 세계대전 시대의 함선을 운용해서 주포 등으로 전투를 벌이는 기본적인 시스템을 갖고 있고요. 역시 전쟁 게임의 가장 매력이라 할 수 있는 함선의 디테일 표현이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이런 점이 밀덕들을 게임으로 끌어들이는 강력한 요소가 될 텐데, 이 워게이밍은 하드코어 밀덕들도 만족시킬 만한 고증을 갖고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물론 오리지널 함선이나 게임 특성상 고증이 좀 안 된 함선들도 있지만요. 이러한 함선들의 함종은 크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구축함, 전함, 순양함, 항공모함, 잠수함 등이 있어서 마치 온라인 게임의 클래스가 나뉘어 있는 개념과 비슷합니다. 구축함은 굉장히 기동이 빠르고 심지어 암살 플레이도 가능한 함선인데 에이치피가 굉장히 낮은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도적이나 뭐 이런 느낌의 클래스겠죠. 그리고 전함은 매우 강력한 주포를 가지고 있고 화력이 굉장히 세고 높은 에이치피를 가지고 있어서 클래스로 따지면은 뭐 탱커나 딜러 같은 역할을 하는 거고, 순양함은 여러 가지에서 빠지지 않는 꼭 그런 클래스 있잖아요. 만능 팔방미인 어떤 그런 느낌의 함선입니다. 항공모함은 아시다시피 함재기를 주력으로 싸우는데요. 비행기이기 때문에 후반 지원도 가능하고 정찰까지도 가능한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수함은 말 그대로 바다 밑에서 싸우는 함종인데 잘 발견이 안 되는 큰 장점이 있지만은 어뢰로 배를 맞추기 힘든 단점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다양한 함선들을 가지고 게임을 즐기는데 기본적으로 싱글 스토리 게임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 십이 대 십이 피브이피가 메인입니다. 하지만 맞으면서 배우는 스트레스가 싫으신 유저들은 피브이이라는 선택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의 장점은 유저가 입문하기에 좋다는 점에 있습니다. 간단한 컨트롤로 꽤 보기 좋은 전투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입문자들이 자리 잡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고인물 분들도 많기 때문에 조금만 수준이 올라가면은 갑자기 벽을 마주칠 수도 있겠지만은 다행히 피지컬보다는 뇌지컬로 승부가 가능한 게임이라서 재미를 붙이셨다면은 어느 정도 적응해서 긴 플레이 타임을 책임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 게임을 처음 보시거나 이참에 입문하실 분들을 위해서 좋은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무료 게임 특성상 과금 시스템이 있긴 하지만은 다행히도 지금 고정 댓글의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은 신규 유저 전용 보상을 수령할 수가 있는데요. 프리미엄 군함 세 대와 함장 상자, 프리미엄 계정 칠 일, 사냥꾼 위장 이십 개 등의 이벤트 보너스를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금 없이 조금 더 다양한 함선으로 찍먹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어차피 해상전투 게임에는 이 게임 외에 경쟁 상대가 없기 때문에 함선의 디테일과 해상전투 느낌을 느껴보시려면은 이참에 한번 신규 유저 보상과 함께 입문하시면서 찍먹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월드 오브 워십은 피씨에서 무료로 플레이가 가능하고 레전드는 콘솔 및 모바일 버전입니다. 한국에서는 엑스박스에서만 정발이 되었기 때문에 저는 한국어 더빙이 잘 되어 있는 엑스박스 버전으로 플레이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늘로 올라가 봅시다. 에이스 컴뱃 세븐입니다. 사실 대중적인 비행전투 게임이 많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다양한 비행 슈팅 게임이 있거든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지만은 가장 대중적이면서 대표 비행 슈팅 게임 에이스 컴뱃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에이스 컴뱃은 dogfight의 현장감을 느낄 수 있는 캐주얼한 비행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상당히 진입장벽이 높은 타 비행 시뮬레이터 게임들보다 접근성이 좋고 입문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사실 에이스 컴뱃 시리즈는 고증보다는 재미에 조금 더 집중한 게임 시리즈라고 봐도 되는데요. 사실 비행 시뮬레이터 게임은 비행기 이륙부터가 상당한 난이도를 자랑하는데 이 게임은 간단한 이착륙 절차만으로 실감나도록 연출했고 기체의 무기나 장비들은 거의 무한에 가깝기 때문에 말 그대로 공중전의 재미를 느껴보는 데에는 이만한 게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게임이라는 게 너무 사실적이라고 해서 좋은 것은 아니거든요. 최신작은 이천십구 년에 발매된 에이스 컴뱃 세븐이 있는데 우여곡절 끝에 정통 에이스 컴뱃의 느낌을 되살린 최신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전쟁 게임이라고 해서 엄청 정신없고 스피디한 전쟁 느낌보다는 꼬리에 꼬리를 무는 dogfight 느낌이어서 다소 루즈하다고 느낄 수는 있지만은 비행기체를 조종하면서 미사일을 쏴대는 공중전의 매력을 느끼신 분들은 하드하게 즐기는 유저분들도 많죠. 이 게임은 브이알을 지원하기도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실감나긴 했습니다.
브이알을 끼고 기체 내부를 둘러보거나 창밖에 바다를 바라보거나 기체가 이륙을 할 때 진짜 현장감이 느껴지는 듯 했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피에스브이알의 성능이 썩 좋은 편은 아니어서 꽤 픽셀 느낌이 나는 것과 엄청나게 어지러운 문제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브이알을 구매하기 전에는 꼼꼼히 살펴보시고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래픽과 디테일도 살아있고 최적화도 잘 되어 있는 프레임을 보여주기 때문에 공중전 게임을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릴 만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플랫폼은 피씨, 플레이스테이션, 엑스박스 전부 발매되었습니다.
Didn't think I saw you Wonder what he did to get sent here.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육해공 전쟁 밀리터리 게임을 알아보았는데요. 중간에 광고를 받은 게임이 있다고 해서 재미없는데 추천한 것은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위 게임들 전부 추천드릴 만한 게임들이고 월드 오브 워쉽 레전드 같은 경우에는 엑스박스에서 보너스도 있으니 한번 찍먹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포격 슈팅 게임이라서 약간 포트리스 느낌 같은 것도 좀 나고 그래서 재밌더라고요. 아, 그때 왜 옛날에 포트리스 피씨방에서 하다가 옆자리 형 거 컴퓨터 잘못 건드려가지고 돈 뺏길 뻔한 기억이 나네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더욱 흥미진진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비록 지금은 작은 콘솔 게임 채널이지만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성장 여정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겜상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들은.